나마스테. 오늘은 집에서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요가를 함께 해봅니다. 먼저 자리에 눕습니다. 누울게요. 편안하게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 콩콩콩콩 두드립니다. 열을 셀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을 가슴 앞에 깍지를 껴 잡아서 흔들흔들 움직이고 양손 편안하게 바닥에 손등을 내려두고 고개는 천장으로 어깨에 힘을 빼고 흔들흔들 목을 움직이고 다시 천장을 바로 바라봅니다. 양발을 자전거를 타듯이 무릎을 펼치듯이 움직여 봅니다. 열을 셀 동안 자유롭게 발을 움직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발 발바닥을 맞닿게 해서 양손 깍지를 끼고 힘을 빼듯 툭 내려두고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여 봅니다. 한쪽 무릎이 바닥에 닿을 만큼 흔들흔들 움직이고 양무릎을 다시 가슴 앞에 깍지를 껴서 끌어안고 꽉 끌어안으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고 상체 바닥에 두고 다시 한번 손등 바닥에 두고 이번에는 발을 앞으로 멀리 보내듯이 왼무릎 펼쳐서 발을 멀리 보내고 오른무릎 펼쳐서 발 멀리, 왼무릎 펼치고 발 멀리. 한 번 더 오른발 쭉 뻗고 왼발 쭉 뻗고 오른발 왼발 마지막 오른발 이번에 왼발. 양무릎 가슴 앞에 한 번 더 끌어안아서 흔들흔들 움직이고 자, 발을 이렇게 엉덩이를 향해서 구르듯이 무릎 폈다 접었다 한번 움직이고 굴렁쇠 이렇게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굴렁쇠 5번 합니다. 둘, 셋, 넷, 마지막 5, 앉아서 발 앞으로 뻗고 하나, 둘, 셋, 넷, 발 툴툴툴 털어줍니다. 오른발 안으로 접고 발바닥 허벅지 안쪽으로 왼발 스트레칭합니다. 양손 앞으로 뻗듯이 상체 숙입니다. 후. 호흡 5번 후. 셋, 넷, 마지막 5. 상체 일으키고 오른 무릎 세워서 끌어안고 비틀고 시선 멀리 뒤쪽을 바라보고 발을 바꿉니다. 왼발 안으로 접고 오른발 스트레칭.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호흡 5번 후. 셋, 넷, 마지막 5 후. 상체 일으키고 왼무릎 세워서 끌어안고 비틀고 정면 돌아와서 양발 합족해서 흔들흔들 움직입니다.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도록 좌우로 몸통까지 함께 움직여 봅니다. 편안하게 상체 움직이고 그대로 양쪽 엉덩이는 바닥에 양손 깍지 껴서 발을 바르게 잡고 무릎을 아래 위로 흔들흔들 움직입니다. 후. 조금 뒤로 앉을까? 우리 무릎 부딪히네. 멈추고 한 번 더 좌우로 흔들흔들 엉덩이가 들썩들썩 하도록 그대로 멈추고 앞을 향해서 손바닥 짚어가면서 상체 숙입니다. 고개 힘을 빼서 툭 떨어뜨리고 가능한 만큼 손은 앞으로 뻗고 상체 숙이고 호흡 3번 더. 둘, 셋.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왼손 오른발날 잡고 무릎 펼쳐서 비틉니다. 여기 이렇게 그대로. 시선 오른 손바닥, 어깨 힘을 빼서 바라보고 오른발 무릎을 최대한 팽팽하게 펼쳐봅니다. 양손을 깍지 껴서 오른발을 잡고 끌어당기듯이 시선 오른 발끝을 바라봅니다. 후. 척추를 곧게 세워봅니다. 시선 발끝. 그렇지. 네, 다시 오른발 접어서 내려놓고 그대로 오른손으로 발날 잡고 비틉니다. 왼 손바닥 바라보면서 어깨는 힘을 빼고 양손 깍지 껴서 허리를 바르게 펴봅니다. 시선 왼 발끝 바라보고 내려놓고 양발 앞으로 뻗어서 다시 한번 툴툴툴툴 털어주고 양손 뒤로 짚어서 뒤꿈치 붙이고 발끝을 부딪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을 툴툴툴 손목을 털어주고 자, 양발 앞으로 스트레칭합니다. 열을 셀 동안 천천히 상체를 숙이고 양쪽 무릎 모두 팽팽하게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일으켜서 양손 깍지를 끼고 손바닥 앞으로 그대로 손바닥을 천장을 향해 들어 올리고 시선 발끝을 바라보고 최대한 무릎을 펴봅니다. 후, 호흡 세 번 더. 둘, 셋. 그대로 깍지 풀고 양손 발날 잡고 한 번 더 상체 숙이고 한 번 더 무릎을 가슴 앞에 끌어안아서 등을 둥글게 이마와 무릎을 가깝게 당깁니다. 양손 바닥을 짚어서 일어납니다. 우타나사나. 발은 가지런히 두고 무릎은 펴고 상체를 숙이고 어깨, 목에 힘을 빼서 흔들흔들 움직이고 바닥에 엎드립니다. 차투랑가 단다사나. 발등 바닥, 손 얼굴 옆에 멀리 짚고 상체 일으킵니다. 부장가사나. 호흡 세 번, 시선 정면 바라보고 둘, 셋. 천천히 상체 가라앉히고 양손 가슴 옆에 아기 자세로 무릎 꿇고 이마 바닥 후, 호흡 가라앉히고 그대로 발끝 세워서 down dog으로 뒤꿈치 바닥에 손과 발을 밀고 호흡 세 번 더. 둘, 셋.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테이블 포즈. 뒤꿈치 세워놓고 고양이 자세합니다. 척추 낮추고 시선 천장 바라보듯이 입은 다뭅니다. 등 둥글게 시선 배꼽 바라보고 한 번 더 척추 낮추고 시선 천장 바라보고 등 둥글게 시선 배꼽 바라보고 한 번 더 down dog. 뒤꿈치 바닥, 몸을 삼각형을 만드는 느낌으로 손과 발 바닥으로 강하게 밀어주고 Head up. 양팔을 가지런히 모으고 손끝을 세워서 시선 정면을 바라보고 내쉬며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Hands up 머리 위로 합장하고 시선 손끝 바라보고 사마스티 가슴 앞에 합장하고 후 호흡을 가라앉힙니다. 어깨에 힘을 빼서 차렷 하듯이 아랫배를 꽉 조이고 엉덩이를 조이고 시선 정면을 향해 가고 양손 머리 위로 hands up, 시선 손끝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후 Head up. 시선 정면으로 척추 펼치고 차투랑가단다사나 바닥에 엎드립니다. Up dog 상체 일으키고 Down dog. 몸 삼각형으로 손과 발 밀고 호흡 3번 후 둘, 셋, Head up. 한 번 더 발 가지런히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Hands up 손 머리 위로 시선 손끝 사마스디 가슴 앞에 후 똑같이 두 번 더 합니다. Hands up 머리 위로 합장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Head up 척추 펼치고 차투랑가 단다사나 엎드리고 up dog 상체 들고 down dog 몸 삼각형으로 후, 둘, 셋, Head up. 상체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Hands up 머리 위에 합장. 사마스디 가슴 앞에 합장. 마지막 한 번 더 hands up 손 머리 위로. 우타나사나 상체 숙이고 후. Head up 척추 펼치고 엎드립니다. 차투랑가 단다사나. Up dog 상체 들고 down dog 몸 삼각형으로 호흡 세 번 더 후. 둘, 셋. 발을 종종 걸어서 양 발을 조금 벌린 상태로 손목 뒤까지 조금 걸어옵니다. 무릎 조금 구부리셔도 돼요. 고개 힘 빼서 툭. 그대로 쭈그려 앉듯이 엉덩이를 낮추고 가슴 앞에 합장하고 시선 정면. 팔꿈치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봅니다. 시선 정면 바라보고 허리를 곧게 세워봅니다. 호흡 세 번 더. 그대로 자리에 앉아서 발 앞으로 툴툴툴 털어주고 한 번 더 양손 뒤로 짚고 뒤꿈치 붙여서 발끝 부딪힙니다. 이렇게 뒤로 짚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털어주고 손 그대로 짚고 계실게요. 다만 어깨에 너무 기대지 않도록 가슴 조금 앞으로 밀듯 들어 올리고, 자, 오른 무릎 가슴 앞에 앞을 향해 뻗고 한 번 더 가슴 앞에 후 뻗고 마지막 한 번 더 무릎 가슴 앞에 뻗어주고 발 내리고 왼 무릎 가슴 앞에 앞으로 뻗고 무릎 가슴 앞에 앞으로 뻗고 마지막 무릎 가슴 앞에 앞으로 뻗습니다. 내리고 발 털고 손 털고 양발을 매트 넓이로 조금 벌리고 양손으로 발을 잡고 발 바깥쪽을 잡으실게요. 그대로 상체 숙입니다. 호흡 3번 후, 둘, 셋. 다시 자리에 누워서 무릎 세우고 엉덩이 콩콩콩콩 10번 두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 가슴 앞에 끌어안아서 무릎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움직이고 그대로 무릎 앞으로 발을 구르듯이 굴렁쇠 5번. 둘, 셋, 넷, 마지막 5. 다시 누우실 거예요. 일어났다가 다시 눕고 한 번 더 무릎 세워서 엉덩이 콩콩콩콩. 손 편안하게 다시 발을 공중에서 자전거를 타듯 발을 움직입니다. 열을 셀 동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발 발바닥 붙이고 양손 깍지 껴잡고 그대로 깍지 낀 발 끌어당겨서 얼굴 앞에 발이 올 수 있도록 조금 당겨볼게요. 시선 엄지발가락을 바라봅니다. 후. 어깨 힘을 빼고 턱이 들리지 않도록 턱이 당깁니다. 엄지발가락 바라보면서 발이 얼굴에 가깝게 조금 당겨봅니다. 얼굴에 가깝게. 그렇지. 입은 다물고 내려놓고 무릎 세워서 한번 더 엉덩이 콩콩콩콩. 자, 마지막 자세예요. 양발 엉덩이 앞에 11자. 손등 바닥에 편안하게 가슴 골반 들어 올립니다. 호흡 5번, 시선 천장. 하늘 바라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최대한 높이 들듯 시선 천장. 내려놓고 무릎 가슴 앞에 끌어안아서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이고 손과 발 편안하게 내려놓고 엉덩이 들썩 등을 들썩 움직이고 고개까지 흔들흔들해서 몸 편안하게 풀고 사바사나 휴식에 들어갑니다.